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성안내는 그 얼굴이 참다운 공양구요, 부드러운 말 한마디 미묘한 향이로다. 깨끗해 티없이 진실한 그 마음이 언제나 한결같은 부처님 마음일세. 말은 마음의 소리요, 눈동자는 마음의 창문이다. 마음이 바르고 선하면 말소리가 분명하고 눈동자가 밝으며 마음속에 속이는 바가 없고, 마음이 약하다면 말소리가 분명치 못하고 눈동자가 흐리며 눈길을 피하게 마련인 것이다. 선한 사람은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여서도 제 스스로 나는 착하다 일컫는 사람이 없으며, 악한 사람은 아무리 악한 일을 많이 하였어도 나는 나쁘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 초대하지 않아서도 인생은 저 세상으로부터 찾아왔고, 허락하지 않아서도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갔다. 그는 찾아온 것과 마찬가지로 떠나가는 것이다. 거기에 어떠한 탄식이 있을 수 있는가?
언제나 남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라. 남에게 베푸는 보시보다 더 큰 선은 없고 이 보시가 극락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악하게 백년을 사는 것보다 바르게 하루를 사는 것이 더 보람있는 삶이 아닌가. 그대여 보라, 나뭇잎 속의 꽃을. 그 아름다움인들 몇 해일까? 오늘은 사람의 손 두려워하지만 내일 아침에는 누구에게 쓸릴 것인가? 가여워라, 저 아리답고 예쁜 정도. 해가 흘러 어느새 늙고 마나니 이 세상 사람 저 꽃에 비한다면 꽃다운 그 얼굴 어이 오래 갈 것인가? 가난은 죄가 아니며 불행 또한 아니다. 가난 속에서도 즐거움과 행복이 있음이며 가난이 싫거든 노력할 것이라. 노력하는 자에게 가난은 점차 멀어져 간다. 불행이 동쪽이나 서쪽으로부터 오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큰 잘못이다. 불행이란 자신의 내부의 마음에서 옴을 알아야 한다. 그러므로 속마음을 수행할 생각은 않고 외부 세계에서 불행이 온다고 그것을 막으려고 한다면 정말 어리석은 짓이다. 자기 일을 처리할 때에 잘 참으며 노력하는 사람은 재물을 얻는다. 성실을 쌓아 명성을 얻고 남에게 베풀므로써 벗과 우정을 맺는다. 아무리 가난한 생활 속에서도 행복은 찾을 수 있고 떳떳하게 살 수도 있다. 인생의 의의는 올바르게 사는 데 있는 것이니 사람이 옳은 길을 가지 못한다면 높은 집이나 많은 재물이 무엇에 필요하랴. 불의로 살면서 부귀한 것은 뜬 구름과 같은 것이다.
어제 저 산꼭대기 올라가 놀다가 천길벼랑을 내려다보았다. 위태로이 서 있는 나무 한 그루, 바람을 맞아 두 가지로 찢어지고 빗물에 떠돌다 잎사귀 떨어지고 햇볕에 말라 티끌이 일었다. 아, 그렇게 무성하던 저 나무도 이제 한 줌 재로 변하고 말겠구나. 죽고 사는 것 원래 명이 있으며 부하고 귀한 것 하늘에 매여 있다. 이것은 옛 어른의 하신 말씀, 내 오늘 그것을 그릇 전하지 않나니. 총명한 사람 흔히 목숨이 짧고 미련한 자 도리어 오래 사는가. 우둔한 사람 도리어 재물 많고 도를 깨치니 도리어 가난하다. 무엇 때문에 저리 슬피 우는가? 보라, 저 눈물 염주알 같구나. 아마 누구와 이별한 것이로구나. 그렇지 않으면 누가 죽은 것인가? 아니, 모두 구차한 탓이라 하면서 원인 결과의 법칙을 모르나니. 높고 낮은 묘지의 저 무덤을 보라. 육도는 이 눈물 아른채 않느니라. 마음이 무력에 매이면 인생이 가련하게 느껴지고 무력에서 떠나 천성에 따라 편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인생이 절로 즐거워진다. 인생의 비애를 알면 무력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인생의 즐거움을 알면 자연히 성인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 말이란 한 번 입 밖에 나오면 엎질러진 물과 같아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